제주시 외도동에 서부중학교를 설립하는 논의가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착공을 목표로 절차가 진행 중인데 첫 주민 설명회도 열렸습니다. 안수경 기자입니다.
가칭 서부중학교가 들어설 예정 부지입니다. 이만 오천여 제곱미터의 교실과 강당, 수영장 등이 조성될 예정입니다. 소유 예산은 오백구십육억 원. 전체 여섯 필지 가운데 칠십팔 점 칠 퍼센트인 네 필지는 매도 승낙을 받은 상태고 나머지 필지는 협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서부중학교는 천팔십 명 정원의 삼십육 학급 규모로 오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 개교를 목표로 설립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지역 주민과 인근 초등학교 학부모를 상대로 첫 설명회가 열렸습니다. 학부모들은 부지 인근 도로가 협소하고 인도도 없어 도보 통학에 대한 안전을 걱정했습니다.
물론 확장은 하겠지만은 지금 이 도로로서 학교 개교는 뭐 저희 생각으로는 불가능하게 봅니다. 삼 점 오 미터 인도, 그 외 자전거 도로.
또 해당 지역이 문화재 보존 영향 검토구역이고 토지 협의도 완전히 마무리되지 않아 개교가 더 늦어지는 것 아니냐는 우려도 나왔습니다.
그 문화재 발굴 때문에 한동안 이게 진행이 아무것도 안 되더라고요.
예, 예,
공사하면서 또 그런 부분들이 또 걸릴까 봐 또 걱정이 됩니다.
예.
예, 또 그러면 또 어, 서부중학교 또 개교가 상당히 또 늦어질 거고.
서부중은 현재 도시관리계획 시설결정 용역이 진행 중입니다. 용역이 끝나는 내년 이월 이후 제주자치도 도시계획위원회에서 학교 시설로 고시하면 토지 매입이 시작되고 설계 용역 등을 거쳐 내후년 상반기엔 착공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학교 신설 건의가 접수된 지 오 년 만에 서부중 설립이 속도를 내고 있지만 항공기 소음 대책과 통학로 확보, 부지 매입까지 풀어야 할 과정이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JIBS 안수경입니다.